안녕하세요, 집돌이훈입니다. 오늘 자정에 메탈 기어 솔리드 쓰리 리메이크 선행 플레이가 가능한데요. 제가 원작을 해본 사람으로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 위해서 아주 유용한 팁 두 개 정도만 간단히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적 뒤로 몰래 다가가서 굉장히 조신하게 가야 돼요. 안 그러면 들켜. 가까이 간 다음에 딱 조준하면 hold up이 되죠. 우고쿠나, 움직이지 마라. 그 다음 앞으로 가가지고 조준을 하세요. 대가리나 아니면 급소. 그거 쫄아가지고 아이템을 떨고요. 이거 모르시는 분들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. hold up을 한 다음에 적의 급소에 조준을 해서 템을 반드시 떨군다. 투 해보신 분들은 기억하시죠? 저렇게 하면 이제 군번줄 떨구잖아. 그 다음 씨큐씨를 해가지고 죽이면 그만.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팁인데요. 급소 뭐 조준하는 게 너무 귀찮다. 매번 또 위험하기도 하고 hold up 때 조금만 딴짓하면은 바로 반격해보니까 그럼 그냥 죽이고 아니면은 뭐 잠들게 하거나 기절시키거나 그 다음에 자빠져 있는 애들한테 무기 탈착하고 잠깐 들었다 놓으면은 아이템 바로 떨궈요. 제가 메기솔 원작 팬으로서 이번 리메이크가 정말 기대가 되는데 처음 접하시는 분들 이 영상 보시고 템 절대 놓치지 마시고 극한의 이득 보시기 바랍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